예, 그동안 시청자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평강 가운데 계셨습니까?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계속해서 우리 요한계시록 6장을 공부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지난번에 배운 것처럼 이제는 성도들의 휴거가 지나가고 이제 지상에는 믿는 하나님의 성도들은 존재하지 않고 이제야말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그 본연의 그 모습을 드러내고 본격적인 환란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보았고, 첫 번째 봉인이 띄어졌을 때 흰말을 탄 적그리스도가 활을 들고 나서 또 이기고 이기려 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러면 그 첫 번째 봉인을 띄고 난 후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르기까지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다시 한번 배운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미 하늘 보좌에 가 있은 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나 우리 친지들이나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아직까지도 믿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 성도들이 휴거된 다음에 이 땅에 남게 되면 환란 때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물론 환란 때도 구원받는 사람이 있지만은 그때 구원받는 것은 지금 구원받는 거에 비하면은 엄청나게 힘들고 참 복잡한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공부할 때 비록 환란 때 우리가 이 세상에 있진 않지만 그때 광경을 우리가 미리 봄으로 말미암아 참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사람들 그저 은혜로 구원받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음으로 그분께서 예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만 정말 믿으면 구원을 받는데 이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하고 환난에 넘어가는 사람들을 우리가 미리 봄으로써 그들을 향한 그 불쌍한 마음과 참 끓어오르는 참 구령의 열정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참 요즘에 가장 문제가 뭔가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내가 구원을 받아야 되는 이유를 잘 모릅니다. 죄로부터 내가 구원을 받아야 되는 그 이유를 모릅니다. 육신이 건강하고 그저 모든 게 평안하면은 그걸로 만족하고 구원이 뭔지를 모릅니다. 그러나 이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구원받아야 되는 사실을 분명히 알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직전에 한쪽 편에 있던 강도는 그의 피도 점점 점점 흘려져서 이제 잠시 후면은 죽는다는 이런 생각을 했을 때 자신의 죄인임을 깨닫고 주여, 주의 나라가 주의 왕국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해달라고 부탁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사도 바울이 실라와 함께 감옥에 갇혔을 때도 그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찬송하고 기도할 때 옥터가 흔들리는 지진이 일어나면서 그 다음에 모든 족쇄와 모든 착고가 다 풀렸을 때 그 간수장이 자기를 하라는 순간에 바로 사도 바울이 그를 제자하고 우리가 여기 있다고 했을 때 그가 내가 무엇을 하야 구원을 얻으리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그 사람은 구원이 뭔지 몰랐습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을 때 그는 자기 죄인임을 깨닫고 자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럴 때 사도 바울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너무나 간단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간단한 복음만 믿으면 구원받는데 이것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죄인임을 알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을 우리가 복음을 전하겠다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공부할 때 여러분에게 성령님께서 조명해 주시고 기름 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오늘은 둘째 인이 띄어지는 장면입니다. 붉은 말이 나옵니다. 6장 3절을 제가 봉독할 테니까 여러분 함께 읽어보십시다. 어린 양이 둘째 봉인을 여실 때 내가 들으니 셋째 짐승이 말하기를 와서 보라 하더라. 이에 붉은 다른 말이 나오는데 그 위에 앉은 자에게 땅에서 평화를 제거하는 권세가 주어졌으니 그들이 서로 죽이더라. 또 그에게 큰 칼로 주어졌더라. 이 둘째 짐승은 송아지죠. 송아지 모습하는 짐승이 말을 합니다. 와서 보라 그럽니다. 그런데 이 흰말 탄 자가 지나가는 그 후에 붉은 말이 나오는데 붉은 말은 바로 유혈이 따르는 것입니다. 바로 전쟁입니다. 분명히 흰말 탄 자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참 그리스도 예수가 아니라 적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6장 5절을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세 번째 인이 띄어지는 장면입니다. 인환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어린 양이 셋째 봉인을 여실 때 내가 들으니 셋째 짐승이 말하기를 와서 보라 하더라. 그리하여 내가 보니 보라, 검은 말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위에 탄 자가 그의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이 셋째 짐승은 사람의 모습으로 생긴 짐승입니다. 생물이죠. 참 색깔이 중요합니다. 흰색은 순결을 얘기하는데 사탄이도 흰말을 탐으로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처럼 가장을 한 것입니다. 사탄이가 나타나게 되면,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되면은 이스라엘과 7년 동안 평화조약을 맺는다고 선지자 다니엘이 예언한 것을 우리가 다니엘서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평화를 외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를 따르는 그 아주 위대한 왕으로 칭호받는 사람도 어딜 가든지 평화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이 나중에 적그리스도 뒤에는 붉은 말이 나오게 되고 유혈이 따르고 전쟁이 터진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붉은색은 항상 피를 상징합니다. 바로 전쟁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이제 검은 말이 나오는데 검은 말이 이제 기근을 가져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보면은 요번에 세 번째 봉인을 뛸 때는 검은 말이 나오는 장면을 볼 수 있고, 그 검은 말을 탄 자가 그 손에 저울을 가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저울은 양식을 이렇게 재는 옛날 기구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저울을 가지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이제 6장 6절을 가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6장 6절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네 짐승들의 한 가운데서 한 음성을 들었는데 말하기를 밀 한 되가 한 데나리온이요 보리 석 되가 한 데나리온이라 하고 또 너는 기름과 포도주는 손상시키지 말라 하더라. 여기 한 데나리온이라는 것은 로마 병정들이 하루에 받는 월급을 얘기합니다. 호머와 에디사이라는 소설을 보게 되면은 그러한 말이 나오죠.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것은 환란 때 얼마나 기근이 심하면은 로마 병정이 하루에 먹던 양의 음식밖에는 먹지 못합니다. 미국이 아무리 풍성할지라도 앞으로 환란이 오게 되면 전 세계가 이렇게 될 것을 여기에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 사는 사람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죠. 음식이 남아 들어가니까 너무 많이들 잡수셔서 참 다이어트를 하는 판인 이런 현상을 우리가 보게 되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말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기름과 포도주는 손상시키지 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감람유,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는 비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도 참 가난한 사람들은 이것을 참 맛보기 힘들고 감히 사질 않습니다. 비싸기 때문에. 그러나 참 세상이 어려지면 어려질수록 가난한 자는 점점 가난해지고 부자는 점점 부자가 되죠. 빈익빈 부익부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자본주의 세상에서도 그게 지금 우리 눈에 보이고 있죠. 미국에서도 한국도 그렇고 후진국에 가면 갈수록 더 빈부의 차가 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1996년에 중국에 갔을 때 거기 조선족 형제에게 말을 들었는데 그렇게 어려운데도 한 달 생활비가 미화 100불도 안 되는데도 어떤 사람은 1000불, 2000불짜리 옷을 산다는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결국 이 환란 때가 되면은 엄청난 기근이 뒤따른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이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고 전쟁이 일어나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난 후에는 엄청난 기근이 따르죠. 참 우리가 이 아프가니스탄이라든가 이락 전쟁이라든가 월남 전쟁이라든가 옛날 한국 전쟁 후에 얼마만큼 우리가 기근을 겪고 있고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기근을 겪고 있는 것을 볼 때 전쟁 후에 나타나는 이 기근이 엄청난 것입니다.
이때는 보리와 밀이 매번 다뤄가지고 줍니다. 옛날 우리 한국도 일제시대에 양식을 배급을 받았죠. 양을 달아서 배급받아가지고 잘못하다 보면은 음식이 모자라고 쌀이 떨어지고 이런 그런 경험을 제가 한 것을 어릴 때 기억을 합니다. 이 에스겔서에 보게 되면은 앞으로 환란 때 일어날 일이 예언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에스겔서 4장 16절에서 17절에 우리가 그 두 절만 봐도 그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 4장 9절로 16절까지 한번 여러분 스스로가 쭉 읽어보시면 이 말씀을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는데, 오늘은 제가 두 절만 읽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슬라이드를 보시면서 읽으시겠습니다. 인자야 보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식량봉을 꺾을 것이요 그들은 근심하며 빵을 달아서 먹고 놀라며 물을 되어 마실 것이니 이는 그들이 빵과 물이 부족하여 서로 놀라며 자기들의 죄악으로 인하여 소멸되어 감이라. 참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앞으로 환란 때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 많은 선지자들을 죽인 그 죄값을 엄청나게 더 치룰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2차 대전 때 600만이 죽었던 것 이상으로 다 죽임을 당하고 14만 4천만이 생존하는 이 엄청난 피비린내 나는 이러한 유혈을 우리가 미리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참 구원받지 못한 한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이나 이방인들이 어디에 있을 것인가. 참 그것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이제 환란 때 될 일들이 네 번에 걸쳐서 나오니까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러므로 계속해서 우리가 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6장 7절로 넘어가서 네 번째 인이 띄어질 때 창백한 말이 나오는데 바로 사망이 따른다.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전쟁이 일어나면 그 다음에 기근이 오게 되고 그 다음에 제대로 먹지 못하니까 영양실조로 병이 걸려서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죠. 지금도 보면은 그 전쟁을 겪고 있는 나라들, 그들이 겪는 이 모든 것들이 그대로 우리가 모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요한계시록 6장 7절과 8절을 우리 함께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양이 넷째 봉인을 여실 때 내가 넷째 짐승의 음성을 들었는데 말하기를 와서 보라 하더라. 이에 내가 보니 보라, 창백한 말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위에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요 지옥이 그를 그 뒤를 따르니 그들에게 칼과 굶주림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 땅의 4분의 1을 죽일 권세가 주어졌더라. 여기 이제 지옥의 문이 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그리고 이 창백한 말을 탄 자, 그 탄 자의 이름까지 나옵니다. 지금까지 이름이 없었죠? 이름이 나오는데 그 이름이 사망과 지옥이다. 사망과 지옥이 사람의 이름입니다. 그러니 그 존재가 어떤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사망도 의인화됐고 또 지옥도 의인화되어서 사망과 지옥을 대표하는 사람이니 오직 하겠습니까? 이 땅에 지옥 같은 사망의 고통을 모든 사람들에게 안겨줄 것을 여기 얘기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살육할 것을 여기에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것이 나중에 보게 되면은 13장에 가보게 되면은 적그리스도의 인을 받지 않는 사람들은 다 목에 베어져 죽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그들은 어떤 것도 음식도 사고 팔 수 없는 것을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에서 죽이는 것이 임무가 되는 네 번째 그러한 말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보니 얼마나 이 환란 때 이루어질 일을 우리가 참 생각할 때 비참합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것을 미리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2장 14절을 보게 되면은 사탄이를 사망의 권세 잡은 자 마귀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나타나는 것은 사망의 권세 잡은 자 마귀를 없애려고 나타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사탄이가 사람처럼 나타나서 이 땅에 엄청난 사망의 권세를 가지고 행사할 것을 여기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9장 11절에 보게 되면은 이러한 그 파괴자를 히브리어로는 아바돈이라 그랬고 헬라어로는 아불론이다 이렇게 얘기했고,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절에 보게 되면은 사도 바울이 배교하는 때가 있고 그 다음에는 멸망의 아들이 나타난다. 그 멸망의 아들이 바로 적그리스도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성도들이 휴거되기 직전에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는 그러한 배교가 일어나고 배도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바로 그 직전에 성도들은 주님이 이리 올라오라 하는 음성과 더불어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주님이 강림하실 때 공중으로 이끌려서 우리 몸이 변화되어서 죽지 않을 몸으로 입고 우리 몸이 변화되어서 하늘로 올라갈 것을 성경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9장 13절에 가보게 되면은 이 말탄자가 나오는 그러한 장소가 있는데 무저갱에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9장 3절에 가게 되면은 그 무저갱 무저갱이라는 것은 끝이 없는 큰 구렁 속에, 지옥 속에 있는 수많은 그런 메뚜기 같은 황충들이 엄청나게 이 땅에 괴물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앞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머리털은 여자 머리털 같고 이빨은 사자의 같고 참 정말 반인 반수 같은, 반은 사람이고 반은 사자 짐승 같은 그러한 존재가 앞으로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올 것을 우리 계시록 9장에 보면은 나오는데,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동시에 일어난 사건인데 이것을 다른 면으로 하나하나 인재앙으로, 나팔재앙으로, 대접재앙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구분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사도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구원의 결국은 너희 혼들의 구원을 받음이라 그랬습니다. 우리 사람은 영이 있고 혼이 있고 몸이 있죠. 창세기 2장에도 보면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빚어 만드시고 그 코 속으로, 콧구멍 속으로 생기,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산 혼이 되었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옛날 성경에 보면 산영이 됐다 그랬죠. 그 번역을 잘못한 거죠. 그게 영어로 보게 되면은 living soul입니다. living soul, living soul이죠. 그렇기 때문에 소울은 혼이지 영이 아닙니다. 잘못 번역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하나하나 고쳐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사람이 죽게 되면은 혼이 빠져나가죠. 혼이 빠져나가는데 구원받은 혼은 거듭난 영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로 갑니다. 그러나 구원받지 못한 혼은 죽은 영과 함께, 몸은 무덤에 썩고 죽은 영과 함께 지옥으로 떨어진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영혼들은 나중에 주님이 오실 때 참 눈 깜짝하는 사이에 썩어질 몸이 썩지 아니하는 몸을 입고 흙으로 입은 형상이 이제는 하늘로부터 오는 형상을 입는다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 전서 15장 후반부에 보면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앞으로 새 몸을 입을 때 어떤 몸을 입는가 하면은 바로 주님과 똑같은 닮은 모습을 가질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3장에 가보게 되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3장에 사도 요한이 증거하기를 이렇게 증거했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불리게 하셨는가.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나니 이는 세상이 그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 이렇게 증거했고, 사랑하는 자들아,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이 되리라는 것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그분 그대로 그분을 볼 것이기 때문이라 이렇게 증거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소망을 가진 사람마다 누구나 그분이 정결하신 것처럼 자신을 정결케 하느니라 이렇게 사도 요한이 증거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 3장에 보게 되면은 동일한 또 증거를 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얼마나 참 영광스러운 것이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에 보게 되면은 3장 20절부터 보게 되면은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으므로 우리가 그곳으로부터 오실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으니 그가 만물을 자신에게 복종시키는 그 능력의 역사로 인하여 우리의 천한 몸을 그분의 영광스러운 몸같이 변모시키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지금 모습은 지금 참 죄인의 모습이지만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영이 거듭나고 우리 혼이 이제 구원받아서 이제 몸의 구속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몸의 구속은 주님이 오실 때 썩지 않은 몸을 입는다 이것입니다. 우리가 변화되는 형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찬송시를 지은 사람이 우리가 그의 못자국을 보고 알겠다. 우리가 천국 가게 되면은 주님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이 같기 때문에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그분의 손과 발에 있는 못자국과 옆구리에 있는 창자국 외에는 구분할 방법이 없다. 없을 것이라고 이렇게 주님을 찬양한 찬송시를 우리가 잘 알고 지금도 부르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찬송가를 많이 안 부르고 복음성가들 많이 부르지만은 사실 찬송가 속에 보면은 얼마나 우리 안에 소망이 있는지를 모르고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우리가 누릴 영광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새예루살렘 복된 집이라는 찬송, 주님이 강림이 가깝다는 찬송, 이런 찬송들을 요즘 별로 부르질 않습니다. 이 마지막 때 점점 악한 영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간을 통해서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안에 혼이 구원받지 못하고 영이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죽은 자들입니다. 살아있다 이름이 있으나 죽은 자들입니다. 육신이 살아있다고 산 것이 아니죠. 적그리스도, 즉 마귀를 따라가는 사람은 지금은 이 땅에서 썩을 육신을 가지고 여러 가지 부귀를 누릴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육신이 썩어지고 육신이 무덤에 들어가게 되면은 혼과 영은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6장에 보게 되면은 홍포변 부자가 하나님을 믿지 않다가 그가 죽었을 때 몸은 무덤에 가 있었지만은 그의 혼은 지옥에 떨어져서 그 나사로를 시켜서 물 한 방울을 혀에 적셔달라고 간청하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백보좌 심판을 통과하면서 그들의 행위로 심판을 받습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은 그분이 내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고 내 죄값을 치러주신 것을 믿기만 하고 그분을 영접하면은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백보좌 심판 때는 믿지 않았기 때문에 믿지 않은 죄를 추궁하고 결국은 믿지 않은 사람들은 불못으로 떨어져가고 그들은 결국은 나중에 지옥에 떨어지는데 그들의 모습은 예수님의 형상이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고 그들은 사탄의 형상으로 변화된다고 성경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요한계시록 12장에 보게 되면은 그 옛 뱀이고 용이요 큰 용이며 옛 뱀이요 용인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 하는 그 존재라고 말하고 결국 주님께서 그곳에서는 그들의 벌레도 타지 않는다. 지옥의 그 처참함을 마가복음에 보면 말씀하셨고 이사야서 66장 24절 마지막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곳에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않고 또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들의 벌레라는 것은 믿지 않은 사람들의 모습이 벌레처럼 된다. 큰 구더기처럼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큰 구더기처럼 변화되는 처참한 환경을 볼 수가 있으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사람들은 앞으로 그렇게 되니 우리가 어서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들의 죄인임을 우리가 지적하고 그들을 믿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광스러운 그러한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는 그러한 삶을 누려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들의 의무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구령하는 일을 함으로써 올해도 많은 열매를 맺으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또 우리가 환난 동안에 일어난 일들을 보았습니다. 사망과 기근과 붉은 유혈이 따르는 처참한 광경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아직 이것을 모르고 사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시청자들을 통하여 믿음의 종들을 통하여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시고 영광을 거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님을 부르며 주님을 영접하는 심령들에게 주님 성령님 임재하셔서 저들을 구원하시고 저들에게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